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물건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야외든 실내든 분위기 제대로 살려주는 감성 끝판왕. 바로 브리츠의 아웃도어 블루투스 스피커 BZ-MV 삼천입니다. 사실 블루투스 스피커는 요즘 워낙 많죠. 하지만요, 이 제품은 딱 보자마자 어? 이건 다르다 싶더라고요. 십 와트 강력한 출력에다 알지비 LED 조명이 막 분위기 살려주고 크기도 묵직해서 야외에서도 빵빵하게 울려 퍼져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. 정가는 칠만 육천구백 원이지만 쿠팡에서 할인가에 쿠폰까지 더하면 오만 원 초반대. 게다가 로켓 배송이니까 오늘 주문하면 내일 도착이에요. 급하게 캠핑이나 야외 행사 준비하셔야 한다면 이보다 좋은 선택 없어요. 디자인도 정말 깔끔해요. 무광 블랙톤에 LED 조명에 싹 들어오면 와, 이건 그냥 감성 폭발입니다. 실제로 구매자들 후기 보니까 야외에서 음악 틀면 다들 어디서 샀냐고 묻는다는 말도 있어요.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잘 만들었어요. 블루투스 오 점 영 연결은 기본이고 에이유엑스 단자도 있어서 유선도 문제없고요. 배터리는 충전식으로 꽤 오래가고 버튼 조작도 직관적이에요. 무게가 일 점 육팔 킬로그램이라 들고 다닐 땐 조금 묵직하긴 하지만 그만큼 사운드가 안정적이고 울림이 있어서 더 좋아요. 혹시 선물 고민 중이신가요? 이 제품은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아요. 패키징 깔끔하고 받는 분도 우와 하고 감탄할 그런 구성입니다. 정리해볼게요. 야외 모임이 많다? 감성 인테리어를 원한다? 소리와 엘이디까지 다 갖춘 스피커 찾는다? 그렇다면 브리츠 BZ-MV 삼천 이거 무조건 강추드립니다. 지금 쿠팡에서 구매하면 최저가에 내일 도착까지 보장되니까 늦기 전에 꼭 확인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가성비 아이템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